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리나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항 연안여객 터미널에 왔는데요. 여기서 오십 분만 가면 보물 같은 섬 자월도가 있다고 합니다. 너무 기대되는데요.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짠! 탑승했습니다. 저 지금 탔는데 여기 완전 비행기랑 똑같이 생겼는데 옆에 구름이 아니라 이렇게 바다가 보여요. 아, 너무 설레요. 바다 너무 오랜만에 봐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근데 여기 안에는 너무 시원해요. 에어컨도 너무 빵빵하고 <gasps> 최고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시원한 배를 타고 이 멋진 풍경을 보면서 오십 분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자월도에서 봅시다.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자월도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 평소에 갑갑한 도시에만 있다가 이렇게 공기 좋고 바다도 있고 갈매기도 있고 이 모든 게 지금 저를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설레시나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자월도에는 세 가지 정도의 핫스팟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 와! <laughs> 여러분, 저는 지금 자월도의 장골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닷가 앞에 벤치에서 사람들이 책을 읽기도 하고 앞에서 피크닉을 즐기기도 하고 약간 느낌이 한국이 아니라 해외여행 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정말 해외여행 갈 필요가 없어요. 바로 이곳 자월도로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랑 같이 구경하러 가실까요? 빨리 오세요.
와, 오랜만에 바다 보는데 <gasps> 진짜 너무 설레는데요? 제가 아는 그 바다랑 달라요. 약간 느낌이 보라카이에 있는 화이트 비치 같은 느낌? <laughs> 오! 여러분, 바닷가 오면 꼭 해야 되는 챌린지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찾아야 할 게 있어요. 잠시만요. 아, 있다. 이런 막대기를 일단 하나 드시고요. 여러분, 장골 해수욕장 어떠신가요? 아, 와서 view도 구경하고 조개도 줍고 챌린지도 하고 정말 재밌는 시간 보내다 갑니다. 이렇게 서울 근교에 예쁜 바닷가가 있는지 몰랐어요. 여러분들도 와서 한 번씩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쁜 바닷가를 뒤로하고 두 번째 장소로 넘어가 볼 텐데요. 첫 번째 장소만큼이나 정말 장관이라고 합니다. 같이 가보실까요?